우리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가 삼백구십칠 장 찬송하시겠습니다. 주 사랑 안에 살면 두려움 없으며 그 사랑 변함없어 늘 마음 편하다. 저 폭풍 몰아쳐서 내 마음 떨려도 주 나의 곁에 계셔 겁낼 것 없어라. 주 나의 목자시니 부족함 없으며 주 인도하는 대로 늘 따라가리라. 그 지혜 나를 깨쳐 내 앞길 밝히니 나 주의 길을 따라 주 함께 살리라. 저 넓고 푸른 들판 내 앞에 열리고 그 검은 구름 거쳐 새 하늘 보인다.
끝없는 나의 소망 저 환한 생명길 참 보배 되신 주님 늘 함께 하소서. 아멘. 아멘. 우리 에베소서 삼 장 팔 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신약성경 삼백십이 쪽 에베소서 삼 장 팔 절. 우리 한 절이니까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모든 성도 중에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은 나에게 이 은혜를 주신 것은 측량할 수 없는 그리스도의 풍성함을 이방인에게 전하게 하시고. 아멘. 은혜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바울이 자기가 사도가 된 것에 대하여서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다 이렇게 고백하는 내용이죠. 자기는 감히 사도가 될 자격이 없는 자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이방인들에게 복음 전하시라고 은혜를 주셨다는 거예요. 이것이 바울의 고백인데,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제 마음을 뜨겁게 했던 것은 사도 바울이 지금 은혜라고 하는 단어를 말할 수 있다는 것, 그것이 참 저희 마음을 뜨겁게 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이 에베소서는 옥중서신이고 바울은 지금 이 편지를 쓰면서 감옥에 갇혀 있는 거예요. 복음을 전하다가 그가 죄수가 되고 감옥에 갇힌 신세가 됐습니다. 적어도 사람의 눈으로 볼 때는 지금 이 바울의 삶을 주관하는 것은 은혜가 아니라 고난이죠. 은혜는 다 떠나가고 고난만 남은 사람같이 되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의 입술에는 은혜라고 하는 고백이 있고 여전히 자기 삶을 주관하는 것이 고난이 아니라 은혜라고 고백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때때로 우리는 굉장히 조그만한 고난에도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다 잊어버리고 내 삶에 하나님이 이제 더 이상 역사하지 않는 것 같다, 내 삶을 이끌어가는 것은 어려운 일들, 고난, 나쁜 사람들, 이렇게 고백하는 때가 참 많은데, 오늘 말씀을 보면서 우리 삶에 고난만 남은 것 같은 그런 순간이 혹 올지라도 우리가 여전히 하나님의 은혜를 고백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육 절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 있죠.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아멘. 이 말씀 보니까 히브리서 기자가 말하기를 우리가 주님께 나아가는 그 자리가 은혜의 보좌라 그랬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기도하러 이 자리에 나왔잖아요. 그렇죠? 우리가 예배하러 우리 주님께 이렇게 나왔는데 여러분, 이 자리가 은혜의 보좌라고 정말 믿으십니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나는 정말 이 자리가 은혜의 보좌라고 생각하고 있는가? 오늘 우리가 읽은 에베소서 삼 장 팔 절 말씀에 측량할 수 없는 그리스도의 풍성함이라고 하는 표현이 나와요. 여기서 풍성함이라고 하는 단어가 원어를 보면 그 이제 어원이 뭐냐면 흘러 넘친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의 속성이 무엇이냐? 흘러 넘치는 풍성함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부분, 어떤 분들이 이런 이제 부분에서 이렇게 마음에 걸림이 오기도 합니다. 나는 흘러 넘치는 은혜라고는 받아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 내가 받은 은혜라고 해봐야 다 소소한 것들밖에 없는 것 같은데, 어떤 사람은 예수 믿었더니 병이 나았다고 하던데 왜 나는 혹은 내 가족이 여전히 병든 그런 상태로 사는가? 어떤 사람들은 예수 믿었더니 자녀가 망난이었는데 완전히 마음 고쳐먹고 새 사람 됐다 그랬는데 왜 내 자녀는 그대로인가? 어떤 사람은 예수 믿었더니 사업이 기적같이 일어났다고 하는데 왜 우리 기업은 여전한가? 우리는 어떤 사람이 받았다고 하는 그 은혜를 보면서 아, 내가 받은 은혜는 결코 풍성한 게 아니야. 나는 정말 소소한 것밖에 못 받았어 하는 그런 생각에 빠질 때가 있죠. 그래서 기도하러 주님께 나왔지만 히브리서 기자의 고백처럼 이 자리가 은혜의 보좌가 되기보다 때때로 우리의 불만을 토로하는 자리가 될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 분명히 당신 은혜가 풍성하신 분이라고 그렇게 말씀 들었는데, 그래서 이 사람 저 사람 저 사람 다 응답해 주셨다고 들었는데 왜 나에게는 이렇게 인색하십니까? 은혜의 보좌로 나아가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에 불만을 가득 안고 주님께 나아갈 때가 참 많죠. 그런 분들에게 오늘 말씀이 성경이 주는 응답이라 생각합니다. 다시 한번 팔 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모든 성도 중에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은 나에게 이 은혜를 주신 것은 측량할 수 없는 그리스도의 풍성함을 이방인에게 전하게 하시고. 아멘. 이 말씀을 보니까 측량할 수 없는 풍성함의 정체가 무엇이냐면 그리스도예요.
측량할 수 없는 그리스도의 풍성함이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이 흘러넘치도록 풍성하게 부어주신 은혜의 정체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주셨습니까? 주셨으면 아멘 한번 해보시겠어요? 예. 여러분들이 그 믿음으로 인하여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마음에 모셨다면 이미 그분이 여러분들에게 부어주신 하나님의 흘러넘치는 풍성한 은혜라는 거예요. 어, Last Supper라고 하는 책이 있대요. 우리나라의 번역은 안 됐는데 제목을 번역하면 이제 최후의 만찬이라는 책인데 이 책에 대한 기사가 이제 실렸더라고요. 그래서 그 기사를 봤습니다. 책의 내용은 사형수가 먹는 마지막 식사에 대한 그런 이제 내용인데, 미국 교도소에서 전통적으로 이제 사형을 앞둔 사형수가 형장으로 가는 날 마지막 식사를 사형수가 원하는 걸 먹여준대요. 할 수 있는 대로. 이제 곧 죽을 사람에 대한 마지막 예를 그렇게 표시하는 겁니다. 비싼 것은 주지 못해도 또 뭐 알코올은 주지 않는다 그러더라고요. 그렇지만 할 수 있는 대로 좋은 것을 준다. 그래서 어떤 죄수는 씨가 있는 올리브를 마지막 식사로 이렇게 적어서 낸 사람도 있대요. 자기가 죽더라도 자기 몸 안에서 이렇게 다시는 살아생전처럼 싸우지 않고, 서양에서는 올리브를 평화의 나무라고도 하는데 자기 몸에서 이렇게 평화의 씨앗이 좀 자라도록 올리브 씨앗을 먹고 싶다 이렇게 적어낸 사람도 있다고 하는 뭐 그런 책입니다. 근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죽기 전에 내가 원하고 바라는 음식 다 먹었어요. 비싸고 좋은 음식 다 먹었습니다. 그래도 그걸 흘러넘치는 은혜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아니, 더 나아가서 넌 반드시 죽어야 돼. 사형은 못 면하고 대신 사형을 면하는 것 빼고는 다 할 수 있어. 소원 몇 가지를 들어줬어요. 그렇다고 해서 그걸 흘러넘치는 은혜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사형수에게 흘러넘치는 은혜라고 한다면 차라리 이제부터 네가 살아서 다시는 네가 원하는 것 몇 가지는 영영하고 살 수 없어. 그래도 살려줄게. 여러분, 이것이야말로 사형수가 정말 원하는 흘러넘치는 풍성한 은혜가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 의미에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흘러넘치는 풍성한 은혜가 되시는 거죠.
로마서 칠 장 이십사 절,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로마서 팔 장 일 절 이 절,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아멘. 새번역 성경으로 읽어드립니다. 아, 나는 비참한 사람입니다. 누가 이 죽음의 몸에서 나를 건져주겠습니까? 그러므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사람들은 정죄를 받지 않습니다. 그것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생명을 누리게 하는 성령의 법이 당신을 죄와 죽음의 법에서 해방하여 주었기 때문입니다. 아멘. 우리가 다 죽음을 기다리는 사형수처럼 하나님의 심판을 기다리면서 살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오셔서 우리를 자유하게 하시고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믿고 영접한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흘러넘치는 풍성한 은혜라, 성경이 그렇게 얘기하는 거죠. 원하는 것 몇 개 갖지 못해도, 하고 싶은 거 한두 가지 하지 못해도, 기도응답 몇 가지 되지 않아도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마음에 모셨다는 것만으로 이미 흘러넘치는 풍성한 은혜를 받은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놀라운 진리에 눈을 뜬 겁니다. 육신의 몸은 비록 감옥에 갇혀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 삶을 주관하는 것은 여전히 흘러넘치는 하나님의 은혜다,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감옥에 갇힌 사람이에요. 자유를 박탈당했습니다. 육신의 괴로운 형벌을 받았겠죠. 그의 이름 앞에 죄수라고 하는 불명예스러운 호칭이 붙었어요. 그러나 그가 박탈당한 육신의 자유보다 예수님이 주신 죄로부터의 자유가 훨씬 더 큰 거예요. 그가 당한 그런 육신의 형벌보다 예수님이 주신 영원한 생명이 더 큰 거예요. 그의 앞에 붙은 그 죄수라고 하는 그 불명예스러운 호칭보다 하나님이 주신 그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의 사도라고 하는 그 호칭이 훨씬 더 큰 거예요. 바울이 생각할 때 예수님을 생각하면 언제나 박탈당한 것보다 부어주신 것이 더 많구나. 그것도 흘러넘치도록 풍성하게 부어주셨기 때문에 그 은혜가 지금 바울이 당하는 고난을 압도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도 동일하지 않겠어요? 상황을 보면 지금 우리에게서 사라지는 것들이 있고 내 마음대로 되지 않는 것들이 있지만, 그러나 예수님을 생각할 때 언제나 박탈당한 것보다 부어주신 것이 크죠.
그것도 정말 압도적으로 큰 것이기 때문에 예수님을 생각하면 여전히 은혜가 우리의 삶을 주관하고 있다고 고백하게 되는 거예요. 제가 아까 이런 말씀 드렸습니다. 우리가 누군가 다른 사람이 받았다고 하는 그 은혜를 자꾸 생각하면 내가 받은 은혜는 참 소소하고 풍성하지 못하다고 하는 생각에 빠질 때가 있다고. 부끄럽지만 제가 그런 기도를 많이 드렸어요. 하나님, 저 사람은 나보다 의로워서 저렇게 잘 되나요? 저 사람은 지은 죄가 별로 없어가지고 저렇게 평안한가요? 어리석게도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고 그런 기도를 드릴 때가 있었어요. 여러분, 기도할 때 그런 기도를 드리시지 않는지, 내 안에 부족한 것, 남보다 덜 받은 것, 그것에 집중하며 나아가지 않으시는지. 그러면 이 자리는 결코 은혜의 보좌가 될 수가 없죠. 그런데 우리가 기도할 때 가장 먼저 예수님을 바라본다면, 십자가에서 자기 몸을 던져서 나에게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놀라운 영광을 허락하시고 나 같은 죄인이 감히 하나님 앞에 당당하게 나아가서 기도할 수 있도록, 이 기도의 자리에 나올 수 있도록 해주신 그 예수님을 생각한다면 이 자리는 은혜의 보좌가 될 수밖에 없는 거죠. 아, 내게 모자른 것보다 내게 부어주신 것이 비교할 수 없이 크구나. 이 기도의 시간에 그 은혜가 지금 내 마음에 역사하는 모든 낙심, 모든 불만족을 압도할 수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주셨습니다. 이것을 생각하면 저나 여러분이나 이미 흘러넘치는 풍성한 은혜를 받은 사람들인 것이 분명해요. 지금 당장 기도 응답이 몇 개 되지 않아도 그 사실은 변함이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을 받은 사람들이에요. 이것이 정말 우리 믿음이 되면 여러분, 기도 가운데 때때로 낙심하는 그런 역사들 이기게 될 겁니다. 때때로 기도하면서도 낙심되잖아요. 왜 나는 응답 못 받나? 왜 나는 응답 못 받나? 자꾸 마음이 낙심이 역사하고 입에서는 받지 못한 것들로 인하여서 주님 앞에 자꾸 불만을 토로하게 되고 조급하게 되고, 그런 것들이 반복되면 몇 번 뜨겁게 기도하다가 결국 기도하기를 포기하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그 믿음을 우리가 굳건히 가지면 기도 자체에 힘이 생기고 인내할 수 있는 소망이 생기는 거예요. 아, 그래, 예수님을 생각하니 지금 이 기도가 응답되지 못했지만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 것은 내가 의심할 수 없다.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해 내어주시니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주시지 않겠냐 그랬는데, 예수님도 주셨는데 하물며 이 작은 것 필요하다면 내게 주시지 않겠는가. 이 믿음으로 나아가면 조급해질 것도 없고 낙심했다가도 다시 일어나게 되고 정말 주님 앞에 나아가서 모든 짐을 내려놓고 평안을 누릴 수가 있죠. 그러면 기도하는 이 자리가 은혜의 보좌가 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 맺겠습니다. 이 새벽에 너무 괴롭고 힘드신 분들이 있다면 하나님의 흘러넘치는 은혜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더욱 더욱 생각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감옥에 갇힌 것처럼 앞이 캄캄한 분들이 있을 거예요. 전망이 너무 어둡고 더더욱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하시기를 바랍니다. 너희를 나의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재앙이 아니라 소망이요, 너희 장래에 재앙이 아니라 평안이요 너희 장래에 소망을 이루려는 것이라. 그 믿음 어떻게 우리가 받겠어요? 하나님께서 이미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가장 큰 은혜를 주셨다는 것이 우리 마음에 믿어져야 지금은 감옥 안에 갇힌 것처럼 캄캄해도 하나님이 선한 길로 인도하시겠지. 평안을 주시겠지. 우리를 향한 소망의 계획을 갖고 계시겠지. 예수님을 생각해야 그것이 우리 마음 가운데 받아들여지는 겁니다. 그러므로 감옥처럼 캄캄한 현실 가운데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더더욱 주님, 왜 나는 감옥 안에 갇혔습니까? 날 여기서 빼주세요 하고 기도할 것이 아니라, 주님, 이미 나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흘러넘치는 은혜로 주신 것을 믿습니다. 더더욱 예수 그리스도께 집중하며 나아가는 것이 여러분들의 심령을 그 감옥 안으로부터 빼내는 가장 빠른 길이 될 것이라 믿습니다. 오늘 이 새벽에 기도할 때 우리가 주님 앞에 이 은혜를 구하십시다. 주님, 예수 그리스도를 더더욱 바라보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세요. 내게 부어주신 것이 흘러넘치도록 풍성한 은혜라는 거 주님 믿음의 고백이 나오게 하여 주시고, 그리하여서 내 마음의 역사는 낙심이 물러나고 바울처럼 아버지 하나님, 이런 순간에도 내가 은혜를 고백할 수 있는 그 믿음을 이 새벽 허락하여 달라고 우리가 함께 주님 붙들고 이렇게 나아가기를 축원합니다. 같이 찬송합시다. 백오십일 장 찬송합시다.
만왕의 왕 내 주께서 왜 고초당했나? 이 벌레 같은 날 위해 그 보혈을 흘렸네. 만왕의 왕, 만왕의 왕 내 주께서 왜 고초당했나? 이 벌레 같은 날 위해 그 보혈을 흘렸. 십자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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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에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주 십자가 못 박힘은 속죄함 아닌가. 그 긍휼함과 큰 은혜 말할 수 없도다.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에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늘 울어도 그 큰 은혜 다 갚을 수 없네. 나 주님께 몸 바쳐서 주의 일 힘쓰리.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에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아멘. 오늘 이 새벽 우리 함께 기도할 때 우리 기도하는 우리의 마음을 압도하고 주관하는 가장 큰 믿음의 고백이 예수님, 내 마음에 영접한 예수님이 차고 넘치는 풍성한 은혜가 되십니다. 지금 내 상황에 여러 가지 불편한 것이 있고 응답되지 않은 기도도 있고 나를 힘들게 하는 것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버지 하나님, 낙심이 내 삶을 주관하게 할 수 없고 두려움이 내 삶을 주관하게 할 수 없고 불평과 원망이 내 삶을 주관하게 할 수 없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하며 나아갈 수 있는 것은 예수님 당신이 나에게 차고 넘치는 풍성한 은혜가 되시기 때문입니다. 이 믿음의 고백을 우리가 드릴 수 있도록 우리가 주님 앞에 그렇게 기도하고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성도 여러분들의 가정 가운데 여러 가지 영적 시험을 당하는 가정들이 있습니다. 재정적으로도 큰 위기에 처한 가정들이 있습니다. 사업상의 문제도 있고 다니고 있는 기업의 터전이 흔들리는 분도 있습니다. 그런 상황 가운데 염려함으로 마음이 흔들리고 낙심하고 조급해지는 것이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들을 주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 안에 선한 계획이 있다고 하는 주여, 그 믿음과 평안을 그들에게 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랜 기도 가운데 응답되지 아니함으로 마음이 힘을 잃고 낙심한 분들이 있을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함으로 아버지 하나님 은혜의 보좌 앞에 한 번 더 나아갈 수 있는 영적인 힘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시간에 이외에도 여러 가지 개인적인 간절한 제목들을 가지고 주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갑시다. 우리 주의 이름 크게 세 번 부르고 함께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